자, 매수만 하면 15에서 20% 수익이 늘 발생하는 곳을 찾는 분들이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오늘 제가 가진 꿀팁 하나인 종가 매매 기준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자, 코스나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코스나인도 보시면은 테마 엮이거나 혹은 개인적인 이슈로 인해서 이렇게 급등하는 그런 자리를 발견하는 곳 가끔씩 있을 겁니다. 이렇게 5일선 타고 강하게 100% 이상 강하게 급등한 종목들은 다시 한번 가격의 조정을 충분히 주는 40% 꼭지부터 시작해서 40% 이상 하락하는 거를 기다렸다가 그 아래에서 이 자리에 그 아래에서 자, 역배열에서 거래가 크게 동반된 15%의 캔들을 찾습니다. 이거는 돈이 많은 세력의 개입에 의해서 하락을 하는 거를 멈추고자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크게 변동성을 줘서 다시 한번 급등을 주거나 혹은 상승 혹은 하락하는 이런 반전의 자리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그 기준봉이 만들어지면 우리는 이 기준봉에 시초가까지 거래 없이 눌릴 때, 자, 여기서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캔들이 터치하는 첫 번째 캔들에서 종가 매수를 해서 단기적으로 튈 때, 거래가 폭발할 때 우리는 익절을 하는 그런 매매 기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쭉 떨어지다가 역배열에서 이 캔들이 보이실 겁니다. 이 캔들은 대략 29% 정도 되는 캔들입니다. 자, 이 캔들이 거래가 크게 동반되고 거래가 죽을 때 기다려 봅니다. 쭉 떨어지는 것을 기다려 볼 때 이 캔들의 시초가 무렵에 종가가 형성되어 있는 이 캔들에서 종가에 매수를 한다면은, 자, 짧은 시간에 이틀 만에, 3일 만에도 20%, 그리고 이전에 이런 고점스러운 자리까지 대략 30%, 그리고 더 많은 이런 상승을 보여주는 경우가 상당히 있습니다. 자, 20%까지 수익 내는데 단 3일이 걸렸네요. 자, 더 자세한 공부를 원하신다면 2023년 7월 말부터 해서 제가 주말마다 실시간 영상을 계속해서 올립니다. 올린 영상 확인해 하시거나 혹은 매주 주말마다 있으니까 시간이 되시면 참여하셔가지고 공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식은 무조건 수익 법칙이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공부를 해야 됩니다. 연구를 하고 우리가 매수를 했을 때 가장 유리한 자리가 어딘가, 이런 눌림 자리들을 항상 좀 공부를 하신다면 우리가 수익을 내는 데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하신다고 수고하셨습니다.